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끝말잇기 이 탄! 전 분명히 하린입니다. 네, 어쨌든 마루티비!
안녕하세요, 마루티비입니다.
마루티비는 언제 영상을 올릴지 그냥 옆에 나와서 구경하는 것만 하고 있네요. 아휴, 언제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끝말잇기 시작! 그때 타, 타, 타,
타필,
타필, 필, 필수!
필수, 수, 수학,
학, 학교,
학교, 교발,
어. 난 교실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교발.
교발? 교발? 발?
교실에서 교발이라고 했어.
발, 발냄새.
발냄새, <laughs> 냄새, 새, 새 귀, 새 귀 있잖아요, 여기.
<laughs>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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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귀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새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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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옆집. <laughs> 네, 어쨌든. 네, 그럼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